목소리에도 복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목소리에 따라 재물복이 들어오기도 하고 재물복이 나가기도 하고. 목소리, 자, 성상, 이 목소리의 상으로 인해서 내 재물복이 나가고 복이 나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그러나 타고난 목소리가 내가 좋은 목소리가 아니다. 쇳소리가 난다. 가래 끓는 소리가 난다. 짜증나는 목소리다. 어, 이럴 때는 여러분 다른 걸로 채워주셔야 돼요. 그 다른 게 무엇이냐고요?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여러분, 복이라는 게 어, 여러분들 항상 그래요. 저 재물복 있나요? 저는 금전복이 있나요? 여러 가지를 놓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체를 놓고 얘기해 드릴게요. 목소리에도 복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목소리에 따라 재물복이 들어오기도 하고 재물복이 나가기도 하고. 목소리, 자, 전문 용어로 성상이라고 해요, 여러분. 성상. 어, 그리고 목소리가 그런 분들이 있어요. 가래 끓는 소리가 나는 분이 있고요. 쇳소리 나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짜증내는 목소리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기운이 좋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 운이, 좋은 운이 안 들어와요. 그리고 매사에 부정적이다 보니까 목소리와의 관계를 놓고 보면 인연의 기운이 별로 없죠. 좋은 분들이 인연이 되기가 어렵죠. 여러분, 목소리로 인해서 재물이 나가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하고. 어, 그러면 성상, 이 목소리의 상으로 인해서 내 재물복이 나가고 복이 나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다른 걸로 채워야겠죠. 그게 바로 체상, 또 심상, 관상. 이 상이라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체상도 있고요, 관상도 있고 심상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으로 채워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생각지도 않게 목소리, 목소리에 복이 있다고, 네, 분명히 있습니다. 목소리에 따라서 사람의 끄르는 기운이 있습니다. 내 목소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그래서 인복 있는 것도 목소리에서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타고난 목소리는 어떻게 못하겠죠. 이 성상을 놓고 여러분 또 공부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여러분 모르시죠? 성상이라는 걸 놓고 공부하시는 분들, 학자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상당히 좋습니다. 목소리로 운명도 바꿉니다. 그리고 목소리로 어떤 감정을, 그 사람의 상대방의 감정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목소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타고난 목소리가 내가 좋은 목소리가 아니다. 쇳소리가 난다. 가래 끓는 소리가 난다. 짜증나는 목소리다. 어, 이럴 때는 여러분 다른 걸로 채워주셔야 돼요. 그 다른 게 무엇이냐고요? 체상, 심상, 관상. 이 세 가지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셔야 여러분들한테는 그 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쉽게 지나치고 가는 복, 재물운, 금전운 어디에서도 있을까요? 내 사주에 없다면 만드셔야죠. 체상을 통해서, 심상을 통해서, 관상을 통해서, 성상을 통해서 여러분. 오늘은 만들어지는 복을 놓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